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라라나루입니다. 오늘 제가 포우 게임 한 개를 해볼 건데요. 어떤 걸 할까요? 이걸 할게요. 이거 쉬워요. 이건 먹으면 안 되고요. 컵까지 먹네요, 근데. CD 먹으면 안 되고. 먹고, 먹으면 안 되고요. 먹고, 먹고. 오. 오! 오! 아! 아! 어떡해. 이거 해볼까요? 이거 되게 이건데요. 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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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고. 아! 그럼 안녕!